이번에 소개할 매물은 최대 월세 수익 천삼십만 원이 발생되는 실투자 금액 이억 천이백만 원, 매매 가격 십오억 원의 상가주택 매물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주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해당 건물은 원주시 우산동 상지대학교 후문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건너편으로는 한방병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학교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인근 상지대학교 학생들에게 큰 인기가 있는 매물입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상가주택을 살펴보면은 일 층에는 상가가 있고요. 그리고 원룸 한 개 호실이 뒤에 있습니다. 이 층에는 원룸 네 개 호실, 삼 층에 원룸 여섯 개 호실, 사 층 원룸 여섯 개 호실이 있고요. 그리고 옥상에는 태양광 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원룸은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세 오십만 원에서 최대 육십만 원을 받고 있고요. 전세로는 보증금 오천만 원에서 최대 칠천만 원까지 받고 있는 건물입니다. 참고로 옥상에는 태양광 시설이 있어서 별도로 월 삼십만 원씩 추가적인 수익이 발생되고 있는 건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십오억 원입니다. 현재 대출은 십억 삼천만 원이 있고요. 임대 보증금이 이억 천이백만 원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에다가 대출과 임대 보증금을 공제할 경우 실인수 금액은 이억 천이백만 원입니다. 현재 월세 수익은 구백사만 원 발생되고 있고요. 전가구 월세로 전환하는 경우에는 최대 월세 수익 천삼십만 원까지 가능한 매물입니다. 원주시 우산동에 소재한 해당 상가주택의 대지 면적은 삼백이십이 제곱미터 구십칠 평입니다. 주택의 연면적은 육백팔십사 제곱미터 이백칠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살펴봤습니다. 해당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주 전지역 부동산 매물을 전문적으로 중개하는 원주 박동국 중개사였습니다.